지금 당신이 서 있는 그 자리가 당신의 잠재력의 전부는 아니다. 지금 통장에 찍힌 숫자가, 지금 타고 있는 차가, 지금 살고 있는 공간이 당신의 가능성을 말해주는 것이 아니다. 그건 단지 결과일 뿐이다. 당신이 과거에 어떤 사고를 하고 어떤 결정을 내렸고 어떤 행동을 해왔는지에 대한 축적된 결과일 뿐이다. 그렇다면 묻겠다. 당신은 지금 그 결과에 만족하는가? 부는 기술이 아니다. 재주는 따라잡을 수 있지만 정체성은 흉내낼 수 없다. 진짜 부는 통장을 채우기 전에 먼저 머릿속을, 가슴속을, 정신을 채워야 한다. 그리고 모든 변화는 단 한 가지 질문에서 시작된다. 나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당신의 대답이 당신의 인생을 설계하고 매일의 태도를 결정하며 결국 부를 끌어당긴다. 부는 생각의 열매다. 돈은 행동의 결과가 아니라 생각의 파생물이다. 당신의 마음속에 명확하지 않은 목적이 있다면 삶은 그저 표류할 뿐이다. 수많은 사람들은 돈을 원한다고 말한다. 성공하고 싶다고 외친다. 그러나 물으면 대답하지 못한다. 무엇을 통해, 언제까지, 어떤 모습으로. 그저 흐릿한 욕망만 가지고는 이 거대한 세상에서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명확하지 않으면 불가능하다. 부의 시작은 마인드셋이다. 가난한 사고방식은 기회 앞에서 항상 핑계를 찾는다. 부자 마인드셋은 문제 속에서도 해답을 발굴한다. 동일한 상황, 동일한 하루, 동일한 시간 속에서도 누구는 낙오하고 누구는 기회를 잡는다. 차이는 능력이 아니라 프레임이다. 당신이 지금 어떤 사고의 틀을 가지고 있는지 돌아봐라. 실패에 익숙한가? 거절이 두려운가? 책임을 외부로 돌리는가? 이 모든 것은 돈이 부족한 게 아니라 사고가 빈곤하기 때문이다. 당신이 하루라도 자신을 강하게 몰아붙이지 않는다면 세상은 그저 익숙한 자리로 당신을 끌어당길 것이다. 규율 없는 자유는 태보다. 진짜 부자는 외부 자극 없이도 스스로를 일으킨다. 알람이 울리기도 전에 일어나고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더 치열하게 움직인다. 왜냐하면 그는 알고 있기 때문이다. 내가 나를 지배하지 못하면 절대 돈을 지배할 수 없다. 당신이 지금 멈춰서 있다면 지금이 바로 스스로에게 질문할 시간이다. 나는 내 하루를 설계하고 있는가? 아니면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침부터 밤까지 당신의 모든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디자인하고 있다. 스마트폰을 드는 그 순간 누구의 영상에 시간을 줄지 선택할 때 그게 바로 인생의 갈림길이다. 하루를 지배하는 자가 인생을 지배한다.
기상시간, 첫 생각, 첫 행동, 모든 게 뿌리다. 뿌리가 엉켜 있으면 절대 열매는 달지 않다. 당신이 매일 반복하는 루틴이 당신의 운명을 만든다. 습관은 무섭도록 정직하다. 좋은 습관은 지옥 같은 훈련이지만 나쁜 습관은 달콤한 독이다. 그리고 언젠가는 그 차이가 엄청난 격차로 돌아온다. 부는 전략이 아니다. 에너지다. 열정과 목적, 규율과 신념, 감사와 행동이 혼합된 고밀도 에너지. 이 에너지가 당신을 움직이고 남들과는 다른 속도로 밀어붙이게 만든다. 그리고 이 에너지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는다. 비전에서 시작되고 행동에서 자라며 회복력으로 단단해진다. 살다 보면 넘어지는 순간이 반드시 온다. 문제가 아닌 건 넘어지는 것이다. 진짜 문제는 거기서 주저앉는 것이다. 강한 사람은 넘어져도 방향을 기억한다. 비전이 있는 사람은 길을 잃어도 결국 돌아온다. 부자가 되는 길은 직선이 아니다. 실패, 거절, 좌절, 오해, 외로움, 그 모든 것이 당신을 시험한다. 그때 필요한 것은 말이 아니라 몸의 훈련이다. 말없이 버티는 힘, 누구도 보지 않는 순간에도 방향을 잃지 않는 힘. 그게 진짜 회복력이고 그것이 곧 부다. 신념은 단순한 믿음이 아니다. 환경이 흔들어도 상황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결심이다. 당신이 하루에 천 번씩 흔들려도 단 한 번의 진짜 결심이 있다면 당신은 다시 일어설 수 있다. 그 결심은 나는 반드시 해낸다라는 말에 담겨 있다. 말뿐이면 무너지고 뿌리까지 밝히면 아무도 막지 못한다. 신념이 약한 자는 눈앞의 자극에 무너지고 신념이 강한 자는 미래를 끌어당긴다. 성공은 지식이 아니라 의지의 산물이다. 배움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삶을 변화시키는 도구다. 당신이 지금까지 배운 것들이 삶을 바꾸지 못했다면 그건 당신이 배우지 않은 것이다. 배움이란 생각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고 결국 자신을 다시 디자인하는 과정이다. 삶은 계속해서 당신에게 묻는다. 너는 누구인가? 왜 일을 하는가? 왜 지금 움직이지 않는가? 이 질문에 즉각 대답할 수 없다면 당신은 여전히 잠들어 있는 것이다. 깨어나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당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시간은 흐르고 결국 지금의 나태함이 내일의 후회로 바뀐다.
당신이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다면 그건 타이밍이 아니라 변명이다. 모든 변화는 지금의 결단에서 시작된다. 감사하라. 지금 있는 자리에서 감사하지 못하면 절대 더 큰 부를 감당하지 못한다. 감사는 돈의 문을 여는 열쇠다. 작은 기회에도 감사하고 작은 실패에서도 배움을 찾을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준비된 사람이다. 감사는 나약함이 아니다. 그것은 가장 강한 자의 겸손한 힘이다. 그리고 이 감사가 당신의 에너지를 더 멀리, 더 높이 끌어올린다. 이제 마지막으로 묻겠다. 어, 당신은 진짜 부자가 되고 싶은가? 그렇다면 지금부터 당신 자신을 다시 정의하라. 당신의 언어, 생각, 행동, 사람, 시간 모든 것을 다시 선택하라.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모든 선택이 당신의 미래가 된다. 다시는 평범함으로 돌아가지 마라. 다시는 적당함에 안주하지 마라. 이 세상은 준비된 자에게만 진짜 부를 허락한다. 그리고 당신은 지금부터 준비될 수 있다. 그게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유다. 진짜 부는 이렇게 만들어진다. 생각을 바꾸고 태도를 바꾸고 그리고 매일을 지배하는 것으로부터 지금 시작하라. 당신은 생각보다 더 큰 존재다. 지금의 한계는 현실이 아니라 세뇌다. 어릴 적부터 반복적으로 들어온 말들, 그건 네가 할 수 없는 일이야. 현실을 봐. 그건 특별한 사람들만 가능한 일이야. 이런 말들이 당신의 가능성을 가뒀다. 그러나 진실은 하나다. 당신은 재설계할 수 있다. 지금부터는 당신이 의식적으로 자신을 다시 디자인해야 할 시간이다. 그 첫 단계는 바로 자기 대화의 혁명이다. 당신이 매일 스스로에게 하는 말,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나는 평범하니까. 이런 말들은 뇌에게 명령을 내리는 주문이다. 그리고 뇌는 충실하게 따를 뿐이다. 당신이 난 안 돼 라고 말하는 순간 뇌는 그렇지, 실행하지 마 라는 신호를 전신에 퍼뜨린다. 그러니 지금부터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라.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이미 준비된 사람이다. 나는 매일 나아가고 있다. 그 말이 현실보다 앞서고 결국 현실을 바꾼다. 부는 믿음의 크기를 넘어서지 않는다. 믿는 만큼만 행동하고 믿는 만큼만 꿈꾸고 믿는 만큼만 버틴다. 당신이 자기 자신을 의심하는 순간 그 불안은 거울처럼 현실에 반영된다. 그러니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건 은행 잔고가 아니라 내면의 신념이다.
그리고 신념을 키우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행동이다. 생각만으로는 절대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행동이 따르지 않는 사고는 허상이다. 종이에만 써놓은 다짐, 머릿속에만 그린 목표, 그것은 단 한 걸음도 당신을 옮기지 못한다. 움직여야만 에너지가 생긴다. 작은 실행은 큰 계획보다 낫다. 오늘 하루 삼십 분 일찍 일어나는 것, 딱 한 줄이라도 일지를 쓰는 것, 단 일 퍼센트라도 정체성을 재정렬하는 루틴을 시작하는 것. 그 미세한 실행이 당신의 뇌를, 태도를, 정체성을 바꾼다. 변화는 거창하지 않다. 끈질기다. 성공은 하루의 반복이 쌓인 결과다. 당신이 오늘 움직이지 않으면 내일은 그대로다. 당신이 오늘 움직이면 내일은 달라질 수 있다. 이 단순한 진리를 무시하고 언젠가 준비되면 기회가 오면 이라는 말로 하루를 흘려보낸다면 인생은 변하지 않는다. 당신이 지금 멈춰서 있는 건 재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결단이 약해서다. 그리고 결단을 방해하는 것은 감정이다. 두려움, 불안, 자존감의 부재, 이 모든 감정은 생각의 부작용이다. 당신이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 감정이 달라진다. 그러니 감정을 다스리고 싶다면 믿음을 다시 써라. 믿음은 반복에서 태어난다. 매일 나는 성장 중이다 라고 외치고, 매일 나는 내 비전에 충실하다고 행동하고, 매일 나는 스스로를 통제한다고 증명하라. 그러면 뇌는 믿는다. 그리고 몸은 반응한다. 그때부터 당신은 멈출 수 없는 속도로 전진하게 된다. 그 속도를 유지하게 해주는 것이 규율이다. 규율은 자유의 반대가 아니다. 진짜 자유는 규율 속에서 태어난다. 하고 싶은 대로 살면 망가진다. 해야 할 것을 선택할 때 당신은 통제 영역에 들어선다. 규율 있는 하루는 예측 가능성을 만든다. 예측 가능성은 안정감을 주고, 안정감은 창조성을 만들어낸다. 그 창조성이 결국 부의 도약을 가능하게 한다. 그러니 당신이 성공하고 싶다면 먼저 규율을 사랑하라. 당신이 규율을 좋아하지 않더라도 성공은 규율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문을 연다. 남들이 놀 때 일하고, 남들이 포기할 때 버티고, 남들이 의심할 때 믿고 나아가는 것. 그게 규율이고, 그게 결국 결과의 차이다. 그리고 모든 규율은 비전에서 출발한다. 비전이 없으면 규율은 고통이다. 그러나 비전이 선명하면 그 고통은 흥분으로 바뀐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시야가 닿는 만큼 확장된다. 그러니 눈을 들어라. 더 멀리, 더 깊이, 더 정확하게 봐라. 당신이 보고 있는 것이 곧 당신이 가는 길이다.
비전은 마음속에 심는 정신의 지피에스다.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나침반. 비전이 없는 사람은 매일이 불안하고 비전이 있는 사람은 매일이 설렌다. 지금 당신의 삶이 혼란스럽다면 그건 방향이 없기 때문이다. 방향이 있다면 속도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리고 비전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행동을 보면 안다. 진짜 비전은 행동으로 드러난다. 일정, 루틴, 말투, 주변 사람, 선택의 패턴, 모든 것이 비전의 진실을 반영한다. 그러니 자신에게 물어라. 내 비전은 내 행동 속에 살아있는가? 당신의 행동이 비전을 말하고 있는가? 당신의 시간표는 당신의 목표를 지지하고 있는가? 당신의 인간관계는 당신의 성장에 도움이 되고 있는가? 이 모든 질문에 답이 아니오라면 그건 아직 비전이 말뿐이라는 증거다. 그리고 말뿐인 비전은 절대 불을 끌어당기지 못한다. 우주는 말이 아니라 진동에 반응한다. 당신의 매일이 진동이다. 당신의 말투, 표정, 선택, 무의식의 습관까지 그 모든 것에서 나오는 에너지, 그게 세상과의 교환 조건이다. 당신이 부를 원한다면 당신의 에너지를 바꿔야 한다. 그 에너지는 어디서 오는가? 감사와 회복력에서 온다. 감사는 마음을 위로하는 따뜻한 감정이 아니다. 감사는 생존의 무기다. 감사는 더 이상 도망치지 않겠다는 선언이다. 지금 있는 자리에서 무언가를 찾고 그것에 의미를 부여하고 그 의미 위에 다시 한 걸음을 내딛는 힘, 그게 감사다. 불만은 에너지를 줄이고 감사는 에너지를 높인다. 세상은 감사하는 사람에게 기회를 주고 불평하는 사람을 피한다. 왜냐하면 불평은 막힌 파이프고 감사는 흐르는 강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감사는 회복력을 키운다. 무너졌을 때 감사할 수 있다면 당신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회복력은 성공보다 더 중요한 자산이다. 왜냐하면 성공은 반복된 회복 끝에 오기 때문이다. 모든 위대한 성공은 한 번 이상의 실패를 견딘 자의 것이다. 실패는 자격을 묻는 질문이다. 너는 정말 이걸 원하는가? 그냥 해보는 건 아니지? 버틸 준비가 돼 있는가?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질문 앞에서 사라진다. 그러나 당신은 남을 필요 없다. 당신은 다르다. 당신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지금 이 순간 변화의 불을 안고 살아있기 때문이다. 그 불씨를 끄지 마라. 당신 안의 가능성은 아직 잠들어 있지 않다. 지금 선택하라. 이 삶을, 이 하루를, 이 정신을 지금 이 부의 시작점이다. 당신의 인생이 언제 바뀌는지 아는가?
어떤 책을 읽었을 때도 아니고 누군가의 말을 들었을 때도 아니다. 결심이 뼛속 깊이 박혔을 때 그때 인생은 궤도를 바꾼다. 지금까지 당신이 살아온 방식은 익숙했을 것이다. 편했을 것이다. 그럭저럭 살아왔을 것이다. 그러나 그 방식은 당신을 절대 비범함으로 이끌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결정을 내려야 한다. 평범함에 머무를 것인가, 아니면 불편함을 감수하고 부의 세계로 들어갈 것인가. 지금의 당신이 가진 모든 결과는 당신이 받아들인 최소한의 기준이다. 어떤 관계를 허용했는지, 어떤 태도를 정당화했는지, 어떤 실패 앞에서 핑계를 대며 멈췄는지, 그 모든 것이 지금의 삶을 만들었다. 그러니 지금 바꿔야 할 것은 목표가 아니라 기준이다. 더 이상 타협하지 마라. 더 이상 자신을 미루지 마라. 더 이상 내일이라는 허상에 기대지 마라. 오늘이 전부다. 부는 선택이다. 외부 조건이 아니라 내부 선언이다. 더는 환경을 탓하지 마라. 더는 과거를 물고 늘어지지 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선택할 수 있다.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 그러기 위해서는 파괴가 먼저다. 오래된 사고를 부숴라. 무의식의 패턴을 해체하라. 낡은 믿음을 태워버려라. 그 위에 새로운 당신을 세워라. 당신은 단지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부자체가 되어야 한다. 부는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 부는 정체성이다. 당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정의하느냐가 곧 당신의 계좌를, 주변 사람을, 하루의 흐름을 결정한다. 당신이 부의 사람이 되기로 결심하는 순간 그 정체성은 당신의 말투를 바꾸고 당신의 친구를 바꾸고 당신의 습관을 바꾸고 당신의 운명을 바꾼다. 그 모든 변화는 결심 하나에서 시작된다. 부자가 되고 싶다고? 그렇다면 지금부터 행동하라. 지금부터 시간표를 바꿔라. 지금부터 루틴을 새로 짜라. 지금부터 관점을 재설정하라. 지금부터 말버릇을 바꿔라. 지금부터 걷는 방식, 서 있는 자세까지 바꿔라. 왜냐하면 당신의 모든 것은 곧 메시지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뿜는 에너지, 당신이 내뱉는 단어, 당신이 무심코 반복하는 행동들이 당신이 누구인지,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지 이 세상에 끊임없이 신호를 보내고 있다. 그리고 세상은 그 신호에 반응한다. 그 신호가 강렬하면 기회가 온다. 그 신호가 명확하면 사람과 자원이 모인다. 그 신호가 진실하면 반드시 부는 도달한다. 그러니 지금부터는 망설이지 마라. 지금부터는 멈추지 마라. 지금부터는 한계라는 단어를 당신의 언어에서 지워라. 누군가의 인생은 오늘, 당신의 메시지 하나로 바뀔 것이다. 그만큼 강력한 에너지를 지닌 사람이 되어야 한다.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고 나타나기만 해도 공기가 바뀌는 사람. 그게 진짜 부자다. 그리고 너는 그 사람이 될 수 있다. 아니, 지금 이 순간부터 이미 그 사람이다. 이제 행동하라. 지금 시작하라. 오늘이 너의 첫 번째 날이다. 모든 것이 이 순간부터 바뀔 것이다. 왜냐하면 너는 결심했기 때문이다. 진짜 부는 이렇게 만들어진다.